아니야, 부족한 것 같아. 너무 무섭다. 오! 씨. 30% 성공. 아! <laughs> 깨졌어. 아, 이럴 줄 알았다. 에이, 괜찮아. 뭐 빨리 깨졌으니까. 36억 4천. 그러면 3번 정도 기회가 있네요. 3번 정도 기회. 와우. <laughs> 야, 32억 썼어, 지금. 32억 쓴 거면 아까 34억짜리 그냥 사는 게 맞아. 아! 아, 진짜 이러지 마. 아, 나 진짜 심장 아파. 제발 버텨줘라. 와, 화면 렉 걸리는 거 실화야? 와. 데브펜 오른쪽 위에 터진 거 보이나요? 자, 여러분들 제가 밥 먹는 동안 사왔습니다. 열받아서 사왔어요. 추억 진짜 좋죠. 140제인데 80에 6%짜리. 그치? 추억 진짜 좋지. 아, 제가 죄송한데 자리는 추천받지 않아서 아까 자리 추천받아가지고 22성 터졌거든요. 저 세상 갔다 왔거든요. 개같이 멸망했죠, 그쵸? 맞지, 맞지. 근데 진짜 심하네. 아까 400 몇 개 만에 additional 아직 못 갔다 했지, 속심님. 지금 나랑 비슷한데? 이거 하면 409개야. 409개면 여러분들 거의 80만원 돈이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아, 에디도 안 가고 옵션도 안 나오고 큰일 났네. 이거 4세트 하면 450개예요. 나 지금 멘탈 깨져서 큐브 지금 급발진하는 거 맞다. 과연 동률이 될 것인가? 더 무서운 건 이러고도 레전더리 간 다음에 옵션 뽑아야 되는 거. 맞지? 와, 속진이! 제가 먼저 갔습니다. 와, 승리했다. 와, 내가 먼저 갔다. 미안하다. 미안해. 내가 먼저 성공했다. <laughs> 81만 8천원 만에 레전더리 만들었습니다. 내가 이겼어. 좋아하는 거 왜 이렇게 짠하냐고? 그래, 옵션 빨리 나오면 또 모른다. 기대값에 2배는 썼네. 80만원 쓰고 박수 치는 거 맞냐고요? 저 이미 2,400억 무과금이거든요? 2,400억 무과금인데 뭐. 그래서 쌍레 왔다, 쌍레 왔어. 그래서 다 썼다, 얘들아. 20억 남았다, 20억. 에디를 그냥 할까? 2점 안 뜨는 것 같으니까 에디 한번 해보자, 에디. 와, 여러분 각인 보이시나요? 어?
헬스컬링 팔렸어, 여러분. 와, 나 아까 전에 더시드에서 나왔던 헬스컬링 1,000만원짜리 팔렸다. 1시간 동안 했는데 1,000만원 벌었거든요? 달달하죠, 여러분. 왜 이렇잖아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진짜 속집님 그렇게 팩폭 날리지 마세요. 마음 아프니까. 어떻게 그렇게 마음 아픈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너무하시네. 많이 힘들어. 어우, 죽을 것 같아. 덕효님 자고 일어난 거야? 덕효님! 야, 덕효님 방송 시작했을 때 풍풍이 2100개 쏘고 템진단 룰렛 한 건데.
레이님 슈퍼채팅 5,000원 방송시간 갱드네플 2시간 추가. 들어라.
안 돼! 아니에요. 괜찮아요, 레이님. 아니에요. 괜찮지 않아요, 레이님. 괜찮지 않아요. 뭐야? 와, 씨. 야, 힘인데. 야, 이거 180급이야. 와씨, 너무 힘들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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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씨. 와, 씨. 와. 야, 진짜 대박! 와, 미쳤다, 여러분. 저 망토 여기다가 배상받은 환불 3,000개 썼는데 안 떴는데 11개만 떴어요. 와, 씨, 이게 뜨네? 와, 저 오른쪽 거 거짓말 안 치고 120만원 썼어요. 밑잠에다 레전드리에서 120만원 썼는데 30원 안 나오더라고. 이거 오른쪽 거 6리터인데 6에 4도 붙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작 그 이그드라실 이거 팔아야지. 그리고 저 이제 만들었어요. 봐봐. 이거 이제 장갑만 이상 뽑으면 되는데, 아, 이거, 와. 이건 얼마 정도 하려나? 이거 팔만하지 않나요? 5성 정도 만든 다음에 9억에 팔자고요? 정말 멸망의 길을 인도를 하는구나. 창고에 돈 많았는데 다 어디 갔나요? 저 세상 갔어요. 예. 보이시나요? 예. 지금 낀 망토는 제놓은 거 아니냐고? <laughs> 제노 그렇게 됐어요. 예. 와, 근데 여러분 대박! 이거 망토 떠서 오늘 쓴 돈 복구했어. <laughs> 메이플 안 흐르냐고요? <laughs>